자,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교독하면서 봉독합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완전한 구원.
완전한 구원.
오늘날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패턴을 하나 결정하는 것 중 하나가 뭔고 하면 빠름이라고 하는 빠름, 영어로 fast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에 오면 빨리빨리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배우고 답습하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는 얼마나 빠른지 밤에 물품을 주문해도 새벽에 문 앞에 가면 새벽 배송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동통신도 이제는 뭐 5G까지 갔고 광 케이블, 이제는 앞으로 택시도 드론 택시가 나온다 그러잖아요. 신속하게 빠르게 이동하는 것.
이런 초고속 빠름이 우리 생활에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조금만 인터넷이 늦어지면 답답함을 느끼게 되어지는 그런 현실. 이런 빠름에 우리 육신은 참 빨리빨리 적응을 하는데 우리들의 영혼은 과연 어떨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이런 빠른 문화가 너무 빨리 들어와서 성도들의 신앙이 너무 급해지는 것은 아닌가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기도할 때 응답이 금방 되어지지 않으면 답답해하기도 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중도에 실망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빨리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완전한 응답. 임신한 엄마가 아이가 빨리 보고 싶다고 그 아이가 빨리 나오면 완전할 수 없지요. 다시 인큐베이터에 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개월수와 시간을 맞춰서 출산하면 그 아이는 건강한 아이가 되어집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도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러려면 우리의 신앙이 뭐냐? 성숙해져야 됩니다. 점점점 익어져가는 신앙, 점점 더 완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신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신앙은 하나님의 영이 가득할 때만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땅에 오셨습니다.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 앞에 육체의 몸을 가진 예수님께서도 죽음이라는 건 정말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정말로 할 수만 있다면 이 십자가의 죽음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손에 못이 박히고 살이 찢어지고 피를 흘려야 되는 그 엄청난 고통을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고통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주여 할만하시거든 이 십자가의 고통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시지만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되어지지요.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44절은 기록하지요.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내 뜻대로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뜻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었는데 결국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십자가에 죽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십자가의 죽음이 끝인 줄 알았는데 3일 만에 하나님은 부활의 기적을 주신 겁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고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 뜻이 어디 있을까 궁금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면 더 놀라운 일들을 준비해 놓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 수많은 종교가 있고 수많은 종교 창시자들이 있었지만 모든 종교 창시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만 부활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부활의 기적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신앙이 성숙되어지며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완전한 계획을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정통 유대인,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사람이었어요. 잡아도 옥에 가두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정말로 하늘의 강한 빛을 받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거꾸로집니다. 그 속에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핍박자였는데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어져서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복음 전도 실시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3장은 이 바울의 1차 전도여행입니다. 이때는 AD 47년에서 48년경의 사건입니다. 처음에 구브로 섬에 가서 마술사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치고 총독 세기오 바울을 기독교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버가라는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자기 동반자가 다시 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3절은 기록하죠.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 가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곳에서 이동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가서 유대인 회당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회당장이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걸 보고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날 말씀 설교를 좀 해달라. 그래 바울이 그곳에 가서 유대인 회당에서 설교합니다. 그 설교한 내용이 오늘 성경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설교한 내용이 뭐냐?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아멘.
능력이란 말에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430년 동안 노예 생활했습니다. 그 누구도 애굽에서 탈출하리라고 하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 430년이니까. 나도 노예, 내 아버지도 노예, 내 증조 할아버지도 노예, 고조 할아버지도 노예, 나도 노예, 내 자식도 노예. 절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10가지의 기적을 줘서 애굽의 바로왕을 굴복시킵니다. 그리고 저들 대 탈출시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권능으로 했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그것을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했다고 말하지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본문 13장 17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큰 권능, 능력으로 끄집어냈다는 겁니다.
인도하여 내사.
두 번째는 뭐냐? 참아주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끄집어냈어요. 홍해를 건넜어요. 광야를 갑니다. 가나안 땅을 가서. 그러면 40년 동안 광야를 가는데 한 달이면 갈 시간을 왜 40년 동안 가졌을까? 그들은 하나님을 자꾸 거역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노예에서 탈출됐으면 하나님 잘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참아내신 하나님, 참아주신 하나님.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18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뭐 하시고?
참으시고.
참으시고. 여러분, 참는다는 말은 뭐예요? 억누르다는 겁니다. 나를 다스린다는 겁니다. 견디어 기다린다는 것을 참는다라고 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어려운 게 뭐냐? 참아내는 거예요. 참아내는 거. 내 내성을 참아내고 환경을 참아내고 더위 못 참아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에어컨 선풍기 틀잖아요. 추위 못 참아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외투 입잖아요. 사람이 정말 어려운 게 참아내는 거예요. 참아내는 거.
그런데 못 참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냐? 참으셨다 그래요. 그들의 소행을. 하나님이 기적으로 광야에서 탈출했으면 이제 하나님 잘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멋대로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 뭐냐? 보고도 참으셨다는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아멘.
여러분 자녀들 키우다 보면 여러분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여러분 생각대로 돼요? 안 돼요. 저놈 자식 그냥 쫓아가서 금방 해주고 싶지만 부모는 뭐예요? 참잖아요. 금방 매를 댈 것 같아도 참잖아요. 왜? 사랑하니까.
아멘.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고 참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나간 2022년 오늘 시간까지 여러분 큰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하나님 건강케 하옵소서.
아멘.
우리 가정들 건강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건강 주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정말로 그 건강 주신 것만큼 하나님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오셨습니까? 믿음으로 살아오셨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런 하나님은 참아주셨어요.
아멘.
마지막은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약속이란 말은 서로 다른 사람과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어떻게 할까를 미리 정하는 겁니다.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고 앞으로 이렇게 할 것이라고 약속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약속의 하나님을 붙들라고 말하지요. 그 약속이 뭐냐? 예수님을 주셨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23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웠으니 곧 예수.
예수라.
예수를 주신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려고.
아멘.
2000년 전에 예수님이지만 지금도 우리가 십자가를 붙드는 이유는 이 십자가가 살아서 십자가를 가슴에 품을 때 내 속에 두려움이 떠나가고 절망이 떠나가고 근심이 떠나가고 염려가 떠나가고 수많은 좌절 속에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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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오늘 찬양단 이름이 크룩스 십자가잖아요, 여러분. 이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 속에 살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 약속. 나를 세워주고 나를 용기 있고 내 눈물을 닦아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붙드시면 여러분 속에 새로운 약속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인생이 내 마음대로 돼요? 내 뜻대로 안 돼요. 그래서 우린 좌절하고 쓰러지고 눈물 흘리고 속상하고, 그러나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 때 눈물이 닦아지고 계획이 바뀌어지고 미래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희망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약속의 하나님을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제가 아는 한 분은 의사세요. 이분은 아들 둘을 낳고 아이들이 크면서 기도 중에 새로운 아이를 좀 입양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딸을 하나 입양을 했어요. 이제 호적에 내 자식이잖아요. 그런데 입양한 아이가 계속 아픈 거예요. 아파도 보통 아픈 게 아니에요. 이거 하나 치료하면 저거 하나 또 치료해야 되고, 이거 하나 치료하면 또 치료해야 되고. 여러분, 가족 가운데 자녀가 하나 아프다라고 하면 여러분 부모는요, 이게 신경이 얼마나 쓰이는지 몰라요. 이 부부가 갑자기 기도 가운데 입양을 했는데 이 아이한테 매달리게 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치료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부부가 기도했대. 하나님, 우린 좋은 뜻으로 입양을 하려고 기도 중에 오던데 왜 이런 아이를 줬어요? 좀 건강한 아이를 주시지. 막 속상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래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이 아이가 다른 집에 가면 치료를 못 받아서 의사인 너의 가정에 보냈다 라고 하는 세미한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걸 깨닫고 나서, 아, 내가 의사인데 이 아이를 고치려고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아멘.
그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치료하면서 원망보다는 감사를 찾고 나니까요, 아이의 건강 회복이 얼마나 빨라지는지, 이제는 대학생이 돼서 어엿한 청년이 되어져서 얼마나 건강한지, 이쁜 딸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부부를 볼 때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찌 우리 인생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오른쪽 가다 넘어지게 했어요. 빨리 일어나서 왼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새로운 길이 보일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보여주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완전하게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기도는 빨리 응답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완전하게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약속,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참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오늘도 어떤 삶의 모습으로 이 성전에 왔다 할지라도 위로받으시고 치료받으시고 회복하셔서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다시 우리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주님과 앞에서 거듭난 그 믿음 붙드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두 눈을 감으시고 하나님, 오늘도 십자가의 능력을 믿습니다.
아멘.
내 계획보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붙들기 원합니다.
아멘.
완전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늘도 내 심령 가운데 임하여서 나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시고 하나님의 간 놀라운 능력으로 새로운 희망과 꿈을 꿀 수 있는 내 믿음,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되게 하시고 찬송이 되는 십자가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히 고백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주님, 이 시간도 주 앞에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사로잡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시기 원하여 오 살아계신 하나님, 오 성령 하나님, 주여 내게 권세와 능력과 온전한 그 믿음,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주시사 하나님 앞에 세워주심을 감사. 이것이 나의 간증이 되게 하시고 이것이 나의 찬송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온전히 일어날 줄 믿사오니 오 살아계신 하나님, 오 성령의 하나님, 주여 내게 거룩한 영과 성령과 하나님의 약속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님 도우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워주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능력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참아주시는 하나님, 완전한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도 주의 전에 내 마음을 드리는 예배 가운데 찾아오셔서 나를 만지시고 위로하시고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하며 고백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